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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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스페인 없다?
미드로, 미드로.
네네. 여러분, 메로나 마이크 좀만 줄여주세요. 아마 많이 크실 거예요.
이거 상대 룬 다 잘못 들었을 거임. mid랑 top.
스페인님이 먼저 땡긴 게 낫지 않나?
걸렸다.
아, 아. 전멸 빼고. 밑에 봐줘, 밑에 봐줘. 소라카, 소라카.
2등.
오케이, 나이스. 이제, 저 혼자 이거 먹을게요.
나이스, 나이스.
전,
아, 물약을 다 써버려가지고.
뭐, leash 안 해도 되죠? 정글템 나오니까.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저 이거 먹을 거예요. 저희.
아, 2kill 하셨네.
목소리 들리시나?
혼자. 네, 들려요, 들려요.
아, 아까 그 새끼 만났어야 되는데. 나 제이스 노플이었던 것 같은데? 아닌데?
제이스 마저 들고 왔어요, 마저.
어, 나도 마셨는데?
나이스, 나이스.
마저 대 마저 분.
잠깐만, 이거 일반 게임인가요?
밴 픽을 하지 않았나요, 저희? <laughs>
이게 노플이거든요?
와, 일단 힐 조합 너무 빡세다.
아, 씨발.
우리 6렙 싸움 해야지 이길 것 같은데?
지금 말하시는 분이 스웨인 분이세요?
네.
아, 네네. 아니, 2렙만 찍어도 할만한데, 2렙이 안 돼가지고. 징크스 이거 Q 없으면 쓰레기거든요. 이거 미니언 많을 때 걸면 별로 안 좋아요.
예.
그거 혼자 딜교하시면 돼요, 그런 건.
예, 저 이거,
네네네.
피읍 때문에.
저 빨게요. 걸렸거든요?
나 손해 많이 보긴 했다.
끝까지 갈게요.
네, 끝까지 가죠.
레드 먹었겠다.
아, 이걸,
아, 죄송.
나이스, 나이스. <clears throat> 이거 그랩할 때 말씀 좀 해주세요. 저도 스킬 쓸 때 말을 할게요. 이게 아니면 꼬이겠다.
네.
스웨인이라서.
갑시다, 이거.
잘 컸다, 뭐, 그래도.
아, 이게 내가 그랩을, 아시죠? 클릭만 해도 그랩, 땡겨지는 거.
네네.
그래가지고, 오른쪽 클릭을 막 광클하다 보니까
아, 천천히 그랩 하셔도 돼요. 저 덧 까는 시간도 있으니까. 다음에 연계해보죠.
어느 타이밍 때 말씀드려야 되지?
그냥 그랩 1초잖아요. 속박이 1초잖아요.
예.
그래서 속박하자마자 땡기는 게 아니라 속박 1초 기다렸다 그냥 땡기시면 될 것 같은데. 원래 스웨인 그렇게 좀 하지 않나요?
예, 맞아요.
아닌가?
그렇게 하는데,
아, 사일러스 우리 정글 들어왔어.
실력이 안 돼서.
여보세요?
아, 아이, 뭐 실력까지야.
그렇게가 잘 안 되네.
안 되면 말고. <laughs> 괜찮아요.
뭐 하세요?
지금도 그랩 잘하시니까.
저, 뺄게요.
버스 탔어?
네, 다녀오세요.
아, 안 가도 되겠다.
아, 저는 게임하고 있었어. 알겠어요.
좀만 더 앞쪽으로 해야겠다. 아, 이건 제가 죄송. 잘하셨는데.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방금 어느 느낌인지 알았어요.
네네. 제가 좀만 더 멀리 해볼게요. 그랩이 좀 더 멀리 될 줄 알았는데. 나이스, 나이스.
룰루는 버틸 수 있나?
아, 무슨 느낌인지 알았어.
돌면 말해주세요, 그랩.
사일러스 봤어, 사일러스.
아, 이거 미안해요. 아, 나 이거 얘기를 안 해줬다.
괜찮아요. 저희 살았어요.
산 거 맞죠?
네네.
네. 나이스. 좋아요.
씨발, 무서웠잖아. <laughs>
못 잡겠다.
저희 지금 못 끊어드릴 것 같은데. 나이스, 저 잡았다. 제 방막 없어요.
아, 쏘리.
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먹어.
아, 얼씨만 먹을랬는데.
잘했어, 잘했어. 달달해요?
달달함, 달달함.
이빨 썩겠네.
아, 오케이, 오케이. Bottom님들 여기 와줘요. 버프 챙기.
저 집탐 잡아야 되는데.
미드 가도 돼요.
좀만 쳐드릴게요.
됐어.
저 많이는 못 쳐드리고 좀만 치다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한 반피 되면 가도 돼요. 오케이, 오케이. 제이님 가야 되고. Top, top, 룰루.
이거 top 미안. 미안, 미안, 미안.
까비, 까비, 까비. 잘했다, 잘했다, 그래도. 해명 상태로.
쟤네 되게 변태처럼 한다.
근데 top 그렇게 이득 봐도 이제 그럴 게
이거 올라오시면 되겠다.
저거 이득도 아닌데.
없는데?
미드 다 버리고 저렇게 하면은.
그니까요. 그니까. 저 손해예요, 저.
이거 미드 한번 봐주셔야 됐대. 이거 같이 뛸 것 같은데, 사일러스랑. 전혀 아직 안 나왔거든요.
루시안 잡죠? 와봐요, 와봐요. 이거 못 오나? 지금? 궁 있죠?
나 후 없어, 후 없어. 내 제이스도 가는데?
제이스 간다. 늦었네.
까비, 까비.
너 하는 중, 까비.
플래시 받았다.
아, 까비.
아, 이거 전멸 안 썼으면 잡는데.
그 템 차이 엄청 많이 나서 그냥 앞무빙 땡기셔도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나 이거 제약골 누가 먹었지?
이거 제이스 같은데? 나 여기 있네요.
그냥 라인 계속 태우죠. 여기서 라인 모아서 밀고. 쉔 6대니까.
1600이에요, 1600.
이거 치러 오거든요, 무조건.
아, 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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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p. 이거 한번 가볼래요? 내려와봐요.
나 텔 있음. 아, 저 공 있음.
내려가봐, 내려가봐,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나 공 있음. 쫄지 마세요.
가가, 쭉 가, 쭉 가, 쭉 가, 그냥.
나이스, 나이스.
아, 저거 못 잡은 게 에반데?
그니까, 아.
Nice.
어차피, 일로 갈 거.
아, 내가 이거 볼라 했었는데, 룰루가 딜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뭐야.
Nice, nice. 너무 잘했다. 잡았어요.
나이스.
스웨인 역시 장인이라 그런지 숙련도가 좀 다른데?
아유, 불치 쓰레쉬 같은 거 갖다 버리고 이것만 샀어요.
어우. 나이스, 나이스.
일로 붙으세요, 일로 붙으세요. 여기.
아싸, 이거 텔 빠졌다.
아이고.
아, 아깝다. 쟤들 내가 도발 한번 더 쓸걸.
저 미드 갔다가 갈게요.
아.
다녀오세요.
와, 이게, 루시안이, <clears throat> 세레다가 상상도 못했네.
에반 거 같은데. 아이고.
점멸 있나, 점멸?
뒤에 룰루 왔어.
룰루 쫄지 마요. 룰루 쫄지 마, 이거.
뭐, 왜 도망가?
쫄면 안 되는데?
이거 빼야 될 텐데, 이제 루시안 내려와요.
지금 어차피 얘네들 못 커가지고,
룰루 개센디?
룰루 쫄 필요 없어.
아이, 물량 말고 핑크와드 사올 거야. 방금 근데, 이 제이스 점화 뺀 거 같은데? 아닌가?
저도 끝까지 못 봤어요.
소라카 미야.
때려줄게요.
소라카
때려 먹어.
소라카 피 없어서 빠져있을 텐데.
있어요.
소라카 궁 있음, 이제. 쌀만 조심하면 계속 이길 것 같아. 쌀와도 3대2 되거든요.
근데 저 궁 있어야지 돼.
아, 저 혼자도 때려잡아요.
오케이.
제가 쌀 2만 안 맞으면 돼서. 뭐냐, 이거. 진짜 개건방지네.
아, 내가 이걸 진짜 치감은 안 살라 했는데.
소라카 점멸 빠짐.
쌀 미드 여기, 쌀.
될 것 같은데? 이런 거 제이 스킬 빠졌을 때. 아이고.
저 공 있음?
와, 거리가 많이 짧네.
나 E 없음.
아, 괜찮아요. 지금 저희 피 많이 까놔가지고.
예.
밀면서 다이브 까죠, 이번 턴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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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대포.
뭐야. 잡을 줄 알았어.
이걸 못 잡았어?
와, 잡을 줄 알았어.
<laughs> 이거 그냥 그대로 밀어, 오케이. 이거 2차까지 밀죠?
네네. 솔렌 7대가 되는데.
2차까지 가면,
아, 15분이 안 됐구나.
아, 계속 양보하려다 못 잡네. <laughs>
천천히 2차까지 밉시다, 이거. 뒤에. 나이스! 이럴, 게이드.
미친 건가?
알았어.
밀어, 밀어, 밀어. 왜 소라카 물면 돼. 아, 이거, 미니언이 없어.
내가 몸, 내가 몸대.
오케이.
맞읍시다.
집. 용.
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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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용.
난 집 갔다 와야 돼. 돈 너무 많아.
용?
나도 돈 많은.
용?
아니, 아니야, 용 한번 갔다 가지, 그래도.
그냥 갔다 와서 해도 되는데.
오이, 용, 용.
빨리 끝내고 싶어요, 저희.
예, 이거 그리고, 이러면 시간 단축이 훨씬 되는데.
할 필요가 없어서, 이거.
저 어차피 못 와요. 계속 뒤져가지고. 제정신이 못 나옴. 아, bottom 들고 올라가서 철거할까요? 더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top 받아먹으러 할게요. 아, 룰루님 한타 때 저한테 버프만 주시면은 제가 다 때려잡거든요? 부탁드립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 개잘 커가지고. 네, 원래 탑룰루 그거임. Good, good.
어디 갔지? 저기 있네.
그 소라카 조금 하실 것 같은데?
어, 선아. 어, 자기 버스 내렸어?
아, 죽었다.
나 지금 부캐 하고 있어, 내 거.
슬슬.
아,
제이슨은 아프네.
20분? 아, 그거 말고 다른 부캐 하나 샀어. 예전에 있던 거 휴먼 계정 풀고 샀어.
<clears throat> 아, 나 저 사일 때문에 치감을 가야 되나? 저 하나 때문에?
좀 그래서 하고 있어요.
저 패고 싶은데?
여기 루시안.
근데 사일 아니고 세나 소라카라서 치가 가시는 게 나을걸요.
그냥 사람 잡아서
치가 회복이 3개라서.
왜요? 할 건데?
얘도 무랑임. 저희 top 밀게요.
엥?
이거 top 2차까지 밀까요? 상대 상태도 안 좋은데.
나이스. 아, 나이스. 어, mana 없다. 이거 싸우면 이겨. 신님 쫄 필요 없어. 그냥 쭉 가, 쭉 가, 쭉 가.
Bottom은 제가 받아볼게요.
나이스.
무빙 쳐버리기?
근데, 이거, mid top 라인전 때, 둘 다 지금 상대 룬을 <laughs> 잘못 들고 와가지고.
수행님, 이거 2차 측에 시야 좀.
네.
<laughs> GG.
나이스.